희망이야기 정정관 목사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다이아몬드 인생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 중 하나는 아름다움과 영원을 상징하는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의 어원은 헬라어 아다미스에서 유래되었고 정복할 수 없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는 탄소 원자가 정팔면체 형태로 배열되었고 경도가 10으로 모든 광물 중에서 가장 강합니다. 다이아몬드는 원소 기호로 C탄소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C탄소 원소의 기본은 새까만 숯덩이입니다. 나무를 태워서 만들어내는 숯이나 광산에서 캐내는 다이아몬드나 모두 탄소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성질과 강도와 빛깔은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있습니다. 숯은 밀도가 낮으므로 잘 부서지고 검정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질서한 배열 때문에 빛이 들어가도 나갈 길을 찾지 못한 채 갇혀버려서 까맣게 보이는 겁니다. 다이아몬드는 밀도가 높으므로 단단하고 투명한 색깔의 빛이 반짝입니다. 그 이유는 결정체가 질서정연한 배열 때문에 빛을 받으면 100% 반사는 물론 더 증폭시킴으로 찬란한 빛을 뿜어냅니다. 다이아몬드의 생성 과정은 지구 깊은 곳 맨틀에서 만들어집니다. 지구 표면 아래 약 한 150km의 압력은 우리가 사는 지표보다 3만 배 정도가 더 높습니다. 이곳의 온도는 약 400도 정도로 탄소 덩어리가 높은 압력과 높은 온도에 의해서 다이아몬드로 생성이 됩니다. 반면 압력과 온도가 낮으면 탄소는 그냥 푸석푸석한 숯으로 남게 됩니다. 이렇게 지하 깊은 곳에서 만들어진 다이아몬드는 수천만 년 혹은 수억 년의 지각 변동이 있을 때 지구 표면으로 솟아 올라옵니다. 다이아몬드로 변한 뒤에는 압력과 온도가 낮아져도 다시 숯으로 바꾸어지지는 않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오늘은 다이아몬드와 숯의 생성 과정을 비교함으로 인생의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똑같은 환경과 조건이지만 누구는 엄청난 뜨거움의 고난과 엄청난 압력의 시련으로 인해 다이아몬드 인생을 만들어갑니다. 반면 누구는 별 어려움이 없이 허송세월 속에 새카만 숯덩이 인생으로 남게 됩니다. 우리 격언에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라는 교훈이 있습니다. 역경과 시련을 겪은 뒤에야 비로소 더 단단해진다는 뜻입니다. 아랍 사람들에게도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모든 햇빛은 사막을 만든다. 이것은 뜨거운 햇빛만 쏟아지면 결국 땅은 사막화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네 인생에 때로는 폭풍우가 쏟아져야 비로소 쓸모있는 땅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칠흑같이 캄캄한 밤, 장대같이 쏟아지는 빗줄기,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 시련과 역경은 다이아몬드가 생성되어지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잔잔한 바다에서는 유능한 뱃사공이 만들어지지 않고 쇠붙이는 불에 빨갛게 달궈지지 않고는 좋은 연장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욥이라는 의인이 살았습니다. 그는 엄청난 시련과 역경 중에서도 결코 하나님 원망하지 않고 이렇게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욥기 23장 10절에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숯덩이 인생으로 그냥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다이아몬드 정금 인생으로 사시겠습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천둥 번개치고 폭풍우 몰아치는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아이가 겁에 질린 채 떨면서 엄마 품에 꼭 안겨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엄마, 하나님은 뭐 하시는 거야? 하나님은 아침을 만드신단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밝은 아침을 반드시 만드십니다. 우리 모두 아침 햇살을 받아 반짝이는 아름다운 다이아몬드, 영원한 다이아몬드, 세상을 정복하는 다이아몬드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에 또 뵙기를 원하며 부산에서 드립니다.